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부흥의 법칙. 자신을 알 때 비로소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고 부흥될 수 있음. 평소에 우리는 다 우리 자신의 약함이 가장 좋지 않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한 방면에서 우리의 약함은 상당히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인식과 체험은 전적으로 우리가 자신의 약한 부분을 아는 데 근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침체된 가정 안에서 자신의 약한 부분을 많이 발견하지 못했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해 더 많이 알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수많은 메시지를 들었을 수 있고 그리스도에 관해 말하는 성경을 읽었을 수 있지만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아직 참되게 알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참되게 알고자 한다면 반드시 여러분 자신의 약함을 먼저 확실하게 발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확실히 발견한 그 약한 부분들은 그리스도의 어떤 속성을 비추어내는 거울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약한 한 부분을 통해 그리스도의 어떤 속성을 알고 그 속성을 토대로 그리스도를 실지적으로 체험하고 얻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얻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가 자신의 약함을 아는 데에 근거한 것입니다. 수천만의 그리스도인의 체험이 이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대상 위에 있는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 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구속에 대해 아주 분명하고 완전하게 말했습니다. 청중들은 듣고서 주님의 구속의 일에 대해 아주 분명해졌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들은 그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를 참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들은 것은 지식과 이론과 교리에 불과할 뿐 결코 참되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현장에서 혹은 다른 때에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에 빛 비추시고 그들을 치시어 그들이 자신의 나쁨과 죄악을 보고 자신이 치료될 수 없는 죄인임을 보게 하셔야 합니다.
이럴 때 성령은 다시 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그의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담당하시고 구속하셨다는 것을 알게 해주실 것이며, 그때 비로소 그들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효능을 참되게 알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안을 참되게 체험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한 사람이 반드시 자신의 죄를 안 후에야 그리스도의 구속을 참되게 알고 그리스도의 구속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구속에 관한 천만 편의 메시지를 들었다 할지라도 다 소용이 없습니다. 그는 다만 자신에 대한 그 인식에서부터 비추어진 그리스도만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그가 자신의 약한 부분을 인식할 때 그리스도의 속성에 대해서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부활 능력을 가지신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들은 이미 우리 가운데에서 자주 들어서 익숙한 내용들이지만 다만 교리일 뿐입니다. 어느 날 당신이 생명의 노정 중에 주님에 의해 부흥이 끝나는 시기로 이끌려서 침체된 상태 안에 빠질 때 당신은 속에서 압력을 받아 풀이 죽어 있고 외적인 환경들은 높은 산이 되어 당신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예전에는 평탄한 대로였고 어디서나 형통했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장애물이고 산이며 순조로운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당신은 이렇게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압력을 받는데 날마다 또는 한 달이 지나도록 심지어 몇 년이 지나도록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을 정도로 압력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작스럽게 그리스도께서 초월하시고 부활하셨으며 죽음을 통과하시어 어떤 것도 그분을 붙잡아둘 수 없다는 메시지 한 편을 듣습니다. 당신은 아마 예전에도 이 메시지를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한 번 들은 걸로 그만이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메시지를 듣자마자 안에 굉장한 반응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미 자신의 반쯤 죽어 있는 것과 약함을 참되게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때 비로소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통과하시고 승천하시어 높이 들어 올려져서 모든 것을 초월하신 것을 참되게 알게 되며 이것이 당신에게 실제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이 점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그리스도를 만났으며 당신 자신은 해방되어 초월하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신은 또 한 번 새로운 부흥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각각의 부흥은 한 번만에 영원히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렇게 부흥된 후 시간이 흘러 또 한 번의 끝이 있게 되며 또다시 침체된 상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침체는 당신에게 있는 타고난 상태를 또 한 번 더 발견하게 해주어 당신의 타고난 약함을 알게 해줄 것입니다. 이 약함은 또한 그리스도의 어떤 속성에 대한 반사로서 당신은 이 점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인식하게 되고 체험하게 되며 그 결과 또 한 번 부흥하게 됩니다. 당신이 이렇게 한 번 더 부흥될수록 틀림없이 그리스도에 대해 더 알게 되며 그리스도를 더 얻게 되고 더 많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흥된 횟수가 많을수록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도 반드시 많아집니다. 만일 우리가 더 이상 부흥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인식도 틀림없이 중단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의 약함은 오히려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약함이 다 그리스도의 속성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의 속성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당신 자신의 약함을 인식하는 때는 결코 평소가 아니라 부흥의 상태가 끝나고 침체된 상태로 진입할 때입니다. 이럴 때 당신의 마음속은 답답하고 거기에 성령의 통제인 외적인 환경의 어려움이 결합되어 당신 자신에 대해 깊은 인식을 갖게 할 것입니다. 성령은 늘 당신이 자신의 어떤 약함을 발견하도록 하기 위해 특별히 환경 안에서 통치적으로 협력하시어 당신으로 자신의 약점을 보고 자신의 특별한 어려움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이 발견은 하나의 거울이 되어 당신으로 그리스도의 속성을 보게 하며 동시에 당신의 그 약함을 다루게 합니다. 당신이 이것을 보고 받아들이면 즉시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